그 볼테드는 저희 디앤디 파마텍에서 이제 자회사로, 이 볼테드도 저희가 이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프로젝트인데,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볼테드에 대한 그 지배력을 좀 향상을 시켜서 연구 전환 살처라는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이제 같이 진행을 하게 된 거고요. 아마 연말까지 이것도 좀 뭔가 가시적인 좋은 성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 한용희입니다. 자, 오늘 그로쓰리서치 초대석에는 굉장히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바로 디앤디파마텍의 이슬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디앤디파마텍의 창업자 겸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슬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로쓰리서치 초대해 주셔서 또 영광이고요. 또 이렇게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리고 또 회사의 전반적인 사항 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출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텔레그램에 사실 디앤디파마텍 계속 커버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잘해주셔서.
출연해 주셔가지고. 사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조금 시간 많이 뺏어도 괜찮으시죠? 네. 그러면은 편하게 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디앤디파마텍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이제 이거 전에는 제가 한국에서 그 박사학위를 마치고 이제 2008년도에 이제 미국 처음 가서 이제 스탠포드 의과대학에서 postdoc 박사 후 과정 시작을 하고 또 NIH에서 이제 연구원으로 근무를 하다가 이제 2012년도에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에 이제 교수로 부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 펩타이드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그 신약 후보 물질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개발하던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저희 이제 그 성균관대학교 약학대학에 이제 교수로 재직하셨던 이제 저희 아버님이신 이제 이강준 교수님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한 펩타이드 기반의 제품들을 정말 그 환자에게 직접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좀 뭔가 좀 임상을 좀 새롭게 시작해보자라는 이제 그런 마음이 되게 커서 이제 디앤디 파마텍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벌써 이제 10년이 이제 넘었네요. 네.
근데 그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NIH랑 보건원이랑 이제 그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연구자로서 좀 오랜 시간을 지내셨을 텐데, 이제 좀 안정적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은 디앤디 파마텍을 창업하게 되신 거잖아요. 근데 어떤 특별한 계기나 동기가 좀 뭐가 있으셨을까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벌써 저희가 GLP-1 기반의 좀 다양한 이제 신약 후보 물질들이 있었는데, 그 제일 처음에 이제 개발을 했던 거는 그 장기 지속형 이제 GLP-1 NLY01이라고, 그걸 이제 그 당시에 이미 저희가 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동물 실험 결과도 너무 좋고 이제 논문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과연 이 다음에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이게 정말 환자에게 좀 큰 좀 보탬이 되는 그런 좀 실질적인 연구를 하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이 되게 강했고, 근데 그걸 제가 처음에 무슨 회사를 직접적으로 차린다거나 뭐 이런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저희 국내에 솔직히 이제 뭐 다양한 제약회사라든지 이제 뭐 미국 쪽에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정말 획기적인 GLP-1 치료제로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이제 당뇨 치료제로서 개발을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음, 네네.
결과를 나와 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게 벌써 2012년, 13년이니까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노보노디스크사의 세마글루타이드, 오젬픽이 허가받은 게 2017년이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매일 맞는 이제 그런 그 리라글루타이드라든지 이제 이런, 예, 그런 약들이 이제 대부분이었고, 롱액팅 약은 FDA 허가도 받지 않은 시절이었어요.
네. 피하 주사제. 네. 네. 음, 음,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약품이 세마글루타이드가 한 반감기 한 7일 정도 되는데, 저희 거는 한 그 당시에도 12에서 14일 정도 2배 이상 되는.
네. 더 길죠, 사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거 정말 이제 큰 그 마켓 포텐셜이 있는 신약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거를 가서 개발을 해주셔라.
음,
그리고 이제 많은 이렇게 좀 많이 돌아다녔는데, 근데 다들 이제 이게 GLP-1 시장은 너무 포화됐다.
음, 네. 음,
그리고 뭐 당뇨 이런 데도 약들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새로운 것들이 나오기 쉽지 않지 않겠냐.
음,
그리고 노보에서도 또 뭐 이제 그때 한창 뭐 그 삼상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쵸.
일주일 제형 나온다 그러고 이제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되게 실망이 너무 컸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그러면은 이제 직접 해봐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어, 생각을 바꾸셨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무모한 그거였는데, 네.
아, 그쵸. 그 당시 시대로 떠올리자면.
그래서 저는 이제 시작을 했어요. 저는 일단은 시작을 하는 게 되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회사를 만들고 이제 시작을 하고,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신약 개발에 대한 이제 경험이 전혀 없었고, 저는 이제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는 게 이제 주 그거였으니까.
음, 음. 네,
그리고 그 CMC라든지 아니면 뭐 GMP 제품이 있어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임상을 가려고 그러면 뭐 GLP 독성을 해야 된다.
인증받은. 네.
이런 것들 다 처음 그때 배운 단어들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독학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당시에는 자금도 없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소위 이제 이야기하는, 요즘에는 이제 많이 바뀌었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그 미국에서는 FFF money라고 있거든요.
네,
그게 패밀리, 가족, 그 다음에 프렌드, 지인, 그 다음에 이제 fool 이라서 이제 바보들, <laughs> 뭐 바보들이란 뜻은 아니지만 리스크 그런 이제 그 FFF, 저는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네, 네. <laughs> 네.
요즘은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도 큰 자본과 이제 많은 그 리소스를 그런 이제 팀들과 그렇게 해서 기획형 바이오들이 이제 미국은 이제 주를 이루는데, 당시만 하더라도 그렇게 조그맣게 시작하고 CMC나 GLP 독성 이런 것들도 그냥 무대뽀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어, 그쵸. 투자를 많이 해서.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거는 당뇨약으로서 이제 정말 뭔가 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믿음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단계가 왔을 때 저희가 투자자들 이제 한국이랑 미국 쪽에 이제 많이 이렇게 좀 그 자금이 있어야겠다.
네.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초기 자금 시드 머니는 가지고 이제 개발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더 큰 필요하고 이제 그것도 정확히 모르던 시절이었으니까.
돈이 있어야 돼. 네. 음.
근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당뇨는 좀 어렵지 않겠니? 그러고 이제 그때 또 저희가 발견을 한 게 살이 너무 잘 빠지는 거예요.
네.
살이 너무 쪽쪽 잘 빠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랬는데 그게 이게 비만?
음.
비만은 뭐 이런 시장이 비만은 질병도 아닐 뿐더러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시장은 극히 작고 없다.
음. 그쵸. 그 당시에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예, 예.
근데 이게 그렇게 오래된 이야기도 아니거든요.
맞아요.
한 10년도 안 됐을 때였는데 그러다 이제 너무 실망을 많이 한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존스 호킨스에서 부임하고 또 그 호킨스의 neurology 신경과 department에 이제 테드 다우슨이라는 이제 상당히 저명하신 이제 그 임상의시면서 이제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분께 저희 GLP-1 가져다가 이제 이쪽은 그 퇴행성 뇌질환 쪽으로 한 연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고 그래서 공동 연구를 시작한 게 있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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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결과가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음.
그때 이제 파킨슨이랑 알츠하이머스 결과가 너무 잘 나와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다시 이제 투자자분들에게 그러면 당뇨는 아니고 비만도 일단은 아니고 우리는 이거를 퇴행성 뇌질환으로 개발을 해보겠다고 관심 있으시냐고 그랬더니 그때 이제 이거는 상당히 흥미롭다.
네네. 네. 일단, 네. 음. 괜찮다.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투자금을 저희가 시리즈 A를 처음에 모은 게 2018년이고 저희는 시리즈 A를 받자마자 임상에 바로 일상에 들어간 좀 약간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시리즈 B와 시리즈 C는 이제 아시다시피 비상장 일세 기간이었음에도 상당히 큰 에이전트를 했죠.
2천억 넘게 들어간 걸로. 네.
예, 저희는 이제 일단 하면은 이제 한번 제대로 해야 된다, 글로벌 임상을.
네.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이제 대규모 임상을 이제 파킨슨 임상을 시작을 하게 되고 또 동시다발적으로 MASH 임상도 시작을 하게 되고 이제 다양한 임상을 이제 그 개발하는 이제 그런 회사로 좀 되게 빠르게 이제 커가게 된 거죠.
네.
스토리가 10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일단 시작은 뭔가 이런 원대한 그거라기보다 이거를 정말 환자에게 투여를 해서 이게 효능이 있는지 보고 싶고 뭔가 좀 이제 좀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시작을 한 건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커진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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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걸 수도 있겠네요. 이게 옛날에는 이게 당뇨에서 비만으로 가는 메커니즘이 사람들이 잘 이해가 안 됐다라고 하면은 심장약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비아그라가 이제 발기부전으로 진화된 것처럼 좀 비슷한 메커니즘이지 않을까. 이제 대표님께서는 이제 펩타이드 쪽에서는 그 굉장히 손꼽히는 전문가로 불리고 계시는데 그 안 겸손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거는
정말 전문가분들은 많고 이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회사가 이제 창업 초기부터 펩타이드, 특히 이제 GLP-1 관련된 펩타이드에 집중을 하다 보니 이제 오랫동안 이제 펩타이드 관련된 연구를 좀 하게 된 건 사실인데요.
네. 네. 네.
실질적으로는 제가 대학원 시절이니까 2000년대 초반이 되겠네요. 그때 이제 펩타이드에 대해서 이제 많은 거를 배우게 되고, 그때 서울대학교 이제 변홍룡 교수님 쪽에 이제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서울대학교 계시는, 그래서 이제 대학원 과정에서 이제 그 펩타이드의 장기 지속형 펩타이드 개발하는 거와 이제 또 경구용 펩타이드 개발하는 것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연구를 시작을 하고 많은 걸 배우게 되고, 그러니까 한 20년 이상 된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제가 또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제가 솔직히 펩타이드를 처음 접한 건 그거보다 훨씬 오래전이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이 이제 그 옛날에 이제 89년도, 90년도 그 당시에도 이제 장기 지속형 펩타이드라든지 그 약물 전달 기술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이제 오랫동안 해오셨거든요.
어, 3, 40년 전부터.
네, 그래서 이제 그 PEGylation이라는 기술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이제 이강춘 교수님이 처음 국내에 들어오셔갖고 시작을 하셨을 정도로, 제가 89년도인가 이제 그때 잠깐 그 아버님 교환 교수로 계셔갖고 미국에 갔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아버님이 칼시토닌이라는 펩타이드가 있어요.
음, 네. 네.
그것도 지금도 약으로 쓰고 있는데, 뭐 보통 골다공증 치료제나 이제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데, 반감기가 상당히 짧은 애들인데, 예, 그 아버님의 뭐 그 발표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아마 초등학교 6학년 이랬을 때 옆에서 그림 그려주고 이제 이런 거 많이 도와드렸었거든요.
네네. 네. 음, 네. 아, 네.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 이제 그 펩타이드의 구조에 대해서 이제 접하게 된 건, 예, 뭐 그때 이제 펩타이드 이런 것도 정확히 많은 내용을 몰랐지만, 그래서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이제 진짜 제가 되게 어렸을 때였고, 이제 실질적으로 연구를 새롭게 배우고 이제 알아가는 것은 이제 대학원 때, 예, 그것도 뭐 한 20년이 훨씬 넘었죠.
그림을 그리신 거네. 네. 아, 아. 그럼 실제로 접하신 거는 30년이 넘으시긴 했네요. <laughs> 이제 그림 그리시면서 접하게 되신 거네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표님 배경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다 들어봤고, 이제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디앤디 파마텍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한번 질의 드릴까 하는데, 이제 디앤디파마텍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지금 가장 중요한 파이프라인이고 가장 앞서간 파이프라인은 이제 그 DD01이라는 제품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GLP-1뿐만 아니고 글루카곤이라는 이제 이런 그 두 개의 펩타이드 수용체를 동시에 타겟하는 이제 이중작용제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제품이 지금 임상 2상이 북미에서 진행 중이고, 조만간에 아마 이제 저희가 그 topline 결과를 아마 볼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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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DD01이 이제 저희가 MASH를 타겟으로 하고 있는 이제 제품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거 외에 저희가 한 2년 전에 메세라라는 기업과 이제 그 상당히 좋은 기회를 얻게 돼서 파트너십을 체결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그들과 같이 공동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경구용 펩타이드 치료제가 이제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경구용 펩타이드, 경구용 GLP-1이 있고, 그 다음에 이중작용제 또 경구용 제품, 삼중작용제 경구용 제품, 그리고 또 요즘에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아밀린 또 저희가 또 경구용으로 이제 같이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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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외에 이제 또 삼중작용제 또 경구용뿐만 아니고 그 제품 같은 경우는 효능이 너무 좋아서 메세라에서 이제 주사제로도 같이 개발하고 싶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그건 또 따로 독립적인 이제 공동 개발 계약서를 기반으로 지금 6개 제품, GLP-1 관련된 제품을 이제 메세라와 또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외에 저희가 파킨슨이나 퇴행성 뇌질환으로 이제 초기에 많은 개발을 했던 제품이 또 NLY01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네, 네.
그 제품도 지금 또 많은 내용들이 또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아마 또 일이 잘 되면 저희가 다시 또 제품에 대해서 또 소개를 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 외에 저희가 MASH를 또 개발하고 DD01 MASH를 개발하고 있지만 이제 MASH의 이 다음 단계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간경화, 예, 그 치료제가 정말 많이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는 또 TLY012라고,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FDA에서 IND도 허가를 받고 이제 Orphan Drug Designation 그 희귀병 그것도 이제 한 2개 정도 받고 이제 그런 제품들이 이제 DD01 이후로 개발될 차세대 제품으로 또 파이프라인에 들어.
사실 오늘 촬영 날짜가 이제 6월 11일인데 오늘 공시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연치 않게 이게 공시가 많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좀 당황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이제 퇴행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그 테드 도슨 박사님하고 이제 같이 또 co-founder로 계신 거는 이따가 저희가 질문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래서 디앤디 파마텍이 이제 경구용이 또 유명하고 PEGylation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 기술의 명칭은 이제 OraLink랑 PEGylation이긴 한데 사실 시청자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일단 펩타이드 자체라는 약물은 되게 활성도 되게 높고, 그리고 저분자 화합물에 비해서 안정성도 상대적으로 높고 되게 안전하고 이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펩타이드 자체는 반감기가 매우 짧아서 일단은 자주 맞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 일반적으로 경구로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주사제로만 이제 개발되는 이제 여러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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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OraLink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펩타이드를 개발하는 이제 그런 기반 기술, 플랫폼 기술이 하나 있고, 또 반감기가 되게 짧은 펩타이드를 뭐 하루에 한 번 맞아야 되는 거를 이제 일주일이나 아니면 한 달까지 이제
네. 네, 네. 장기지.
장기 지속형으로 만들 수 있는 이제 기술을 이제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창업 시부터 이제 그 두 가지 기술을 집중적으로 이제 개발을 해왔습니다.
음,
그래서 오랄링크라는 기술 같은 경우는 펩타이드 자체가 매우 불안정하고, 그 다음에 펩타이드는 먹은 다음에 위를 통과해서 장에서 흡수가 돼야 되는데 보통 이제 분자량이 매우 크고 이래서 흡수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맞, 네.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그 극복하고자 아까 말씀드렸던 제 대학원 시절에 되게 좀 어떤 조그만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한 기술이거든요.
네.
펩타이드가 너무 흡수가 안 되니까 그때 이제 하나 배운 게 저희가 아침마다 먹는 비타민 알약으로 먹잖아요.
네. 네네.
비타민 C 이런 것들.
네.
네. 근데 그런 것들 이제 큰 생각 없이 계속 먹고 있는데 이 비타민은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먹으면 100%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장에서. 근데 이게 어떻게 100% 흡수가 되지?
어,
근데 봤더니 비타민을 장에서 통과시켜주는 이제 SMVT라고 그래서 이제 그 비타민 transporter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비타민이 100% 이제 통과를 해갖고 몸으로 흡수될 수 있는 이제 그런 transporter가 존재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한 게, 그럼 이 비타민을 펩타이드에 이렇게 개질을 하면 뭔가 100%는 아니더라도 좀 끌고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펩타이드. 아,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비슷한 기전으로.
네.
어,
그러니까 이게 펩타이드는 GLP-1이 이제 그때 하나의 그 저희 그 메인 연구하는 펩타이드는 GLP-1과 이제 인슐린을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게 거의 그냥 0% 흡수니까 이게 뭐 비타민의 도움을 받아갖고 솔직히 1, 2%만 돼도 이게 엄청나게 많이 흡수가 되는 거였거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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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개발을 하고 실험을 했더니 정말 되는 거예요.
네네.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한 1% 정도 흡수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논문도 다양한 논문도 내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때 상당히 흥미로웠고 의미 있었던 이제 그 대학원 때 연구 프로젝트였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잠시 잊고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노보노디스크사가 세마글루타이드를 개발을 하면서 자기들이 경구용도 개발을 하겠다.
네네. 그 리벨서스.
그리고 이제 상당 그래서 레발서스가 이제 나오기 한참 전의 시점이죠.
네.
그 대규모 임상을 시작을 하게 되고 이래서 이게 경구용 펩타이드가 상용화가 가능하다고?
네. 네네.
이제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펩타이드는 되게 비싼 제품?
음,
이제 이런 것들 인식이 되게 많아서, 그리고 경구는 상용 효능은 나올 수 있으나 상용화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상당히 역부족이라는 이제 컨셉이 되게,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노보노디스크에서 상용화를 한다고 그래서 저는 우리가 노보노디스크사보다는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흡수. 그쵸. 네. 음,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그 옛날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을 다시 살펴보면서 저희 D&D를 시작할 때 경구용 펩타이드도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개발을 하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사실 근데 이게 경구용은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는 대세의 흐름이잖아요. 왜냐면은 이게 편의성, 그다음에 저도 사실 가끔 저도 막 피부과 다 가고 그러는데 주사 맞기 싫거든요, 되게. 근데 피하 주사제 맞으면 내가 내 몸에 찌른 거 싫잖아요. 근데 경구용으로 가면은 시장성이 좀 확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거든요.
네, 그런 거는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미국에서 작년인가 이제 상당히 대규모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비만 치료제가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네네. 네.
그랬더니 미국 인구의 반, 절반이 물론 이제 그 설문조사에 참여하신 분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대규모 설문조사로 기억하는데 절반이 관심이 있다.
절반. 네. 네. 아, 네네네. 음,
그 자기는 그 약을 복용할 관심이 되게 매우 높다 라는 결과가 있었고, 근데 그 다음 질문이 그럼 주사제라고 그래도 지속적으로 하시겠습니까?
음, 네네. 아,
그랬더니 그 비만 치료제에 관심 있다고 이야기를 한 그 반, 이 50%에 다시 한 50% 정도는 주사제면은 뭐 그렇게까지 이제 이렇게까지 나온 게 있었죠.
참. 네. 굳이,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편리한 경구용으로 나온다 그러면 아마도 말씀하신 것처럼 복용의 편의성 또 이런 그것 때문에 아마 좀 환자층이 상당히 좀 폭넓게 되지 않을까.
음,
근데 그렇다고 뭐 주사가 또 뭐 이렇게 옛날처럼 되게 큰 바늘로 이렇게 맞고 이러는 거라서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요.
음, 그렇죠. 네,
요즘 그냥 띡 맞으면 끝나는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환자들에게 좀 다양한 선택의 옵션을 준다 그럴까?
네, 그렇죠. 네,
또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 또 어떤 분은 뭐 한 달에 한 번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은 한 달에 한 번은 약이 내 몸 안에 한 달 동안 돌아다닌다는 거야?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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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나는 아닐 것 같아. 그냥 일주일에 한 번까지. 그러다 또 어떤 분들은 나는 그냥 아침에 비타민처럼 알약으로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떻게 보면 그 선호도가 틀릴 수가 있고, 네, 이런 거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시장이, 비만 시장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커지잖아요.
그렇죠. 네, 네,
솔직히 2년 전만 하더라도 100조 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약간 허무맹랑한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었어요.
그렇죠.
한 3년 전만, 3, 4년 전만 하더라도.
네,
근데 지금은 월스트리트에서 이야기하는 게 100조는 이미 넘은 지가 너무 오래됐고, 예?
네.
지금 뭐 한 200조 이야기가 나오고 이러니 이게 시장이 파이가 너무 커지니까 다양한 제품들이 그 마켓에 나온다고 그래도 아마 그 약물의 장점이 있다 그러면, 그리고 차별성이 있다 그러면 아마 누구에게나 그 많은 회사들에게 기회가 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노보노랑 일라이릴리가 작년에 비만 치료제로만 판 게 거의 하나로 4, 50조 예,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CAGR로 보면은 더 크게 성장한다라고.
그리고 가장 또 그 흥미로운 점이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이 가장 크잖아요, 비만 시장은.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미국에서 지금 젭바운드나 위고비나 이렇게 GLP-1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그런 비만 환자가 한 자릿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전체 퍼센테이지에서.
아, 와.
네. 그만큼 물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되게 복잡한 뭐 약가 체계가 있고 이제 뭐 이런 시스템이 우리나라랑 틀린데, 이게 potentially 지금 그 비만 치료제들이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봤을 때는 지금의 시장보다는 훨씬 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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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최근에 그 트럼프가 약가 인하한다라고도 했고 이제 중간 상인 이제 우리가 흔히 PBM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에 대한 좀 비판도 많이 해가지고 이 구조가 프로세스가 좀 간단하다면은 비만 치료제 시장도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경구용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디앤디 파마텍이 또 경구용에서는 좀 주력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경구용 GLP-1 제형에서 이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중요한 개발 요소는 좀 뭐고, 그다음에 오랄링크는 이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 경구용 펩타이드의 가장 중요한 건 흡수가 잘 돼야겠죠.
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펩타이드는 흡수가 안 되는 물질이니까.
네. 크니까 이제.
예, 흡수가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이게 흡수가 잘 됨과 동시에 되게 중요하게 고려를 하는 것은 복용량이 좀 상대적으로 낮아야 돼요.
네. 왜요?
왜냐하면 아까도 트럼프도 이야기하시고 이제 뭐 약가 정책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복잡한 문제긴 하지만, 비만 치료제는 뭐 항암 암 환자라든지 아니면 뭐 희귀병이라든지 이런 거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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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선택의 이슈잖아요.
선택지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효과가 좋은 신약이라 하더라도 약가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네.
그 캡은 정해져 있어요. 이게 뭐 정말 특별한 항암제라든지 희귀병 이런 것들은 뭐 약가를 뭐 그렇죠.
카티 같은 거. 네.
뭐 몇 억 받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비만 치료제는 그럴 수가 없어요.
네.
가격은 다 정해져 있어요. 비슷비슷하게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경쟁성을 가지려고 그러면은 이게 단가가, 제조 단가도 되게 중요해요.
싸야 된다.
싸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펩타이드는 생산도 할 수 없었어요. 펩타이드 만드는 게 무지하게 비쌌거든요.
그쵸. 생산량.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스케일의 차이가 펩타이드 합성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전을 해서 요즘에는 뭐 1톤, 10톤, 수십 톤의 펩타이드가 대량 생산이 가능해요.
네.
대량 생산이 엄청난 양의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가가 확 내려갔어요.
확 내려. 규모의 경제로.
네.
네.
그리고 이제 저분자 화합물 GLP-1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많은 이제 다국적 제약회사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 저분자 화합물 같은 경우도 구조가 뭐 아스피린이라처럼 되게 심플한 애들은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되게 좀 복잡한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저분자 화합물보다는 걔네도 단가가 좀 나가는 케이스고, 근데 우리가 펩타이드 같은 경우를 이제 이렇게 대규모 생산을 한다 그러면 이 단가가 확 낮춰져서 비슷비슷한 수준까지는 왔어요.
네네. 생산. 네. 네, 오늘 또 영구전환 사채 공시랑 또 공시 하나가 또 나왔습니다. 이제 그 회사 지분 인수에 대한 또 공시가 나왔는데 bolted sequencing에 대한 또 이게 대표님하고 연관이 또 깊잖아요. 그래서 설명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볼테드는 저희 디앤디파마텍에서 이제 자회사로 그 한 지분 한 70% 정도를 가지고 이제 외부 투자자와 함께 한 4, 5년 정도 그 단일 세포 분석에 집중을 하면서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는데요. 최근 저희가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이미 구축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그런 단일 세포 기반의 빅데이터, 그리고 이를 효율적으로 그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그 AI를 기반의 이제 새로운 그 알고리즘 툴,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의 중요성이 이제 되게 높아졌고, 이게 또 그 글로벌 AI 관련된 회사들의 관심도가 또 세계 뜨거워지고 있어요.
이거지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 최근의 트렌드와 이런 경향성을 봤을 때 신약 개발보다는 이런 그 AI 전문 회사, 특히 이제 단일 세포 분석에 특화된 그런 AI 빅데이터 회사로 볼테드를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그 일환으로 지금 현재 글로벌 AI 기반 회사들과 또 공동 연구나 이제 뭐 공동 개발 관련해 갖고 이제 협의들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의 약간 direction이 약간 좀 변경이 됐고, 그러다 보니 이제 기존 투자자분들이 이제 계셨는데, 이제 그런 투자자분들에게 제안을 드린 게, 그럼 저희 모 회사로 지분을 가지고 계시는 게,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볼테드에 대한 그 지배력을 좀 향상을 시켜서 저희가 생각하는 direction으로 좀 회사를 좀 수월하게 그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다.
어, 네. 음, 음,
그렇게 해갖고 아마 이번 연구 전환 사채라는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이제 같이 진행을 하게 된 거고요.
음, 자체랑, 네.
이 볼테드도 저희가 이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프로젝트인데, 저희 D&D가 워낙 이제 비만과 MASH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 <laughs> 저희가 또 오랫동안 그 매진해온 다양한 프로젝트 설명드릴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아마 연말까지 이것도 좀 뭔가 가시적인 좋은 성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네.
그때가 이제 또 성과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 그로쓰리서치 통해서 <laughs> 제가 또 업데이트를 드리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다음에는 한번 탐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